안녕하십니까, 욱군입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한 2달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 시작할 때 혹시는 한 20, 30회 조회수 나오다가 아무도 안 봐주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있었는데, 다행히 지금 어떤 동영상은 한 400회 넘어가고 있고요. 제일 많이 나온 게, 제일 조금 나온 거는 한 20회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동영상을 찍는 목적에 대해서, 제가 처음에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선수분들, 또 이제 선수를 지도하는 분들, 이런 이제 분들을 대상으로 한다 말씀드렸는데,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선수를 그만, 우리나라는요, 잘 아시다시피 제가 말하는 건 우리나라가 탁구 강국이 되길 바랍니다. 사실은 탁구 강국을 넘어서 탁구 최강국이 되길 바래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런 뜻에서 이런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선수분들 혹은 선수 출신분들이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들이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감히 제가 10년 동안 탁구를 치면서 느낀 것, 아마추어로서 탁구를 치면서 느낀 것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탁구 선수 출신들이 가끔 가다가 아마추어들이랑 탁구를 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대부분 분위기가 어떠냐면 점수를 잡아줍니다. 근데 점수를 잡아줄 때 어떻게 잡아주느냐? 자기가 이길 만큼만 잡아줍니다. 그런 거 안 좋아요. 선수 출신 여러분들 제 말씀 잘 듣고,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선수들도 가끔 아마추어랑 이제 게임을 쳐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당연히 이기니까. 그럴 때 선수들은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선수분들은 아마추어랑 치면서 선수분들의 실력을 늘릴 기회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떻게 쳐야 될지를 말씀드릴게요. 선수분들은요, 아마추어랑, 예를 들어서 아마추어 한 4부, 5부, 이제 전국구 부스 얘기하는 겁니다. 동네 일부라도 못 치는 사람들 많으니까요. 전국구 부스로 한 아마 4부, 5부쯤 되면 선수들이랑 칠 때 선수들이 충분히 늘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반드시 그 과정을 거쳐야 될지도 몰라요, 선수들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어떤 방식으로 선수들이 아마추어랑 게임을 할 때 치는 게 좋으냐면, 점수를 잡아주지 마시고요. 공격을 접어주세요.
선수들이라면 아마추어 4부, 5부 되는 사람들이랑 공격 접고, 공격 완전히 접습니다. 수비만 하는 거예요. 서브는 넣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조건. 탁구대에서 1m 이상 떨어지지 마세요. 그 방식으로 아마추어랑 게임을 하세요. 이기기 힘들 겁니다. 처음에는 서브 못 받으니까 서브로 어떻게 점수 내고 해서 좀 이기거나 대등하게 갈 수 있겠지만, 나중에 상대방이 서브에 익숙해지고 나면 선수 여러분들 4부, 5부 정도 되는 아마추어들 이기기 힘들어요. 공격 접어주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연습이 되죠. 수비 연습. 어떻게 이길 것인가? 공격을 접어주고. 해보십시오. 그 점수를 접어주더라도 뭐 딱 이길 만큼, 예를 들어서 아마추어 4부를 딱 5점 잡아, 선수가 5점 잡아줘요. 그럼 뭐 아마추어 4부가 어떻게 이깁니까? 선수를. 아마추어 4부는요 7점 잡아주세요. 그러면 잡아줄 거면 이겼다 졌다 하게끔 잡아주세요. 안 그러면 그건 야바입니다. 야바이. 그러면 아마추어들이, 제가 여태까지 겪은 바로 아마추어들이 선수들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나라 선수들을 우와 뭐야 신이야? 어떻게 5점 잡아주고 6점 잡아주고 한 판도 안 져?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아마추어들한테 신이 될 필요가 없어요. 아마추어들한테 와 엄청 잘 친다 이런 얘기 들어서 뭐합니까? 프로가. 프로는 프로한테 그런 얘기를 들어야죠. 선수가 선수한테 자, 우리나라 선수들은요, 지금 탁구 최강국이라고 하는 나라 선수들이 그렇게 우러러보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아마추어들이 우러러보면 뭐합니까? 메달도 하나 못 따오는데. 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10년 동안 이제 탁구를 치면서 느낀 거니까. 제가 이제 제 동영상을 보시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 동영상을 보시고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선수들은 플레이어지, 그러니까 뭐 플레이를 하는 게임을 치는 사람들이지 레슨할 정도의 실력을 갖추고 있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여러분들을 객관적으로 평가하시고, 여러분들은 플레이를 잘할 수는 있어도 레슨을 할 역량을 아직 갖추지 못한 분들이에요. 레슨을 하려면 자기가 어떻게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는지는 적어도 이론적으로 꿰고 있어야겠죠. 그러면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 동영상 보세요. 제 동영상 보시면 이제 제가 처음에는 드라이브를 다뤘지만 그것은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이제 뭐 그런 기술이고 하니까 내가 그거를 이제 제일 처음 주제로 삼았던 거고요. 제가 앞으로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이제 선수들이 정말 이길 수 있는, 지금 탁구 최강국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들의 선수들을 이길 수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떻게 보면 기술이라기보다는 탁구에 대한 근본적인 접근을 바꾸는 겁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할 일은, 앞으로 이제 말씀드릴 거는, 지금까지는 뭐 드라이브 그거는, 자, 여러분들 이미 선수들이라면 드라이브 저보다 더 잘하고, 사실 뭐 저보다 잘한다라고 하긴 좀 어렵습니다. 나중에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뒤에서 강하게 하는 건 저보다 잘합니다. 그거 인정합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 세계 어떤 선수들보다 드라이브를 잘하는 면이 있죠. 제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아무튼 제가 이제 뭐 가끔 동영상 내용 중에 선수들이 과연 레슨할 자격이 있느냐 잘 모른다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기죽지 마시고요. 선수 여러분들이 제 동영상 보시고 이론에서 충분히 이해하시면 돼요. 제 동영상 보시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해만 하면 돼요. 이해만 하면 가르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실력은 다 돼요. 실력은 뭐 아마추어 당연히 가르쳐 줄 실력이 되죠. 단지 이 이론을 이해 못하고 있으니까 그것만 이해하면 된다 이겁니다. 단지 이해를 못하고 가르치는 거는 사실 안 되는 거죠. 그건 양심에도 찔리는 겁니다. 자기가 어떻게 드라이브를 하는지 모르는데 맨 폼만 갖고 얘기하고 있어요. 폼하고 드라이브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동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드라이브는 폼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드라이브는 수백 가지 종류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폼으로 칠 수 있는 게 드라이브예요. 드라이브의 원리만 이해하면. 그러니까 수백 가지 폼으로 칠 수 있는 게 드라이브예요. 꼭 이 폼으로 쳐야 될 필요가 없다. 그 폼으로 쳤을 땐 이런 특성이 생기고, 저 폼으로 쳤을 땐 이런 특성이 생기고, 그런 게 드라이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드라이브가 일어나는지, 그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 현상이 드라이브라는 현상이 일어났을 때 공은 어떻게 휘는지, 왜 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아셔야죠. 어떻게 합니까? 제 동영상 보세요. 왜냐하면 다른 데서는 이거를 찾을 수가 없어요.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다른 동영상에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런 얘기들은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 얘기가 뭐 거짓말인지, 제가 구라를 치고 있는지, 제가 약을 팔고 있는지 요즘 말로. 예, 찾아보시면 알게 되죠. 선수 여러분들은 알 거예요 이미. 왜냐하면 동영상 다 찾아보고 자기도 동영상 만들어도 보고 다 해봤죠. 제가 얘기하는 드라이브의 원리, 실제로 드라이브가 공에 맞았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 이런 거 설명해 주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 제 동영상 잘 보시고요. 앞으로 우리나라 탁구를 많이 발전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